이거 끝났나 본데 이걸로? 야하, 좋아.
어우야, 어우야.
야, 경찰 온다, 경찰 온다. 오우씨, 많이도 오네.
어.
혜진님, 총질 잘할 수 있죠? 혜진님.
응, 응, 나 아까 봤죠?
오케이. 야, 운전은 나한테 맡겨. 총만 쏘슈, 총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총 개잘 쏴.
오케이, 나 알아서 간다잉.
이거 뭐야? 어,
빠빠 빠빠 빠빠. 아니, 다가오는 애만 쏴, 다가오는 애만. 총알 무제한 아니잖아. 에이. 아하, 야야. 야, 뭐가 자꾸 뒤에서 부딪힌다, 뭐가.
어. 꺼져. 꺼져.
에이, 혜진님.
꺼져.
뭐가 자꾸 뒤에서 박아요, 혜진님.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제대로 안 쏘실래요, 혜진님?
아, 제대로 쐈어, 제대로 쐈어.
어, 됐지, 됐지. 야, 운전 내가 똑바로 하고 있다고.
음,
어이,
오케이.
길에서 비켜! 비켜, 어서!
어우야, 어우야.
네, 이 사람들 뭐 배가던 실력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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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꺼져? 꺼져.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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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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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 꺼져? 어, 어!
어휴. 에, 간다, 간다.
좆됐다, 좆됐다.
어예, 올라와, 올라와.
어, 아, 엉덩이 다 깨질 뻔했다.
다시. 야, 내가 이거 조심해서 운전할 테니까. 어, 야, 자꾸, 자꾸 그렇게 밀면 큰일 나요, 선생님.
<laughs>
자꾸 그러시면 위험해요, 혜신님. 어허, 혜신님.
아?
그 뒤에서 경찰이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대체.
어, 있어. 그런 일이 좀 있네.
야, 터널이야, 터널. 조심해요. 어, 총알 무제한인가 보다. 오하, 혜신님. 혜신님. 어허, 어허, 어허.
큰 그림이었다고요.
또 지티에이 하는 느낌으로 내가 또 해주지 뭐.
이제부터 사격을 시작이야. 어,
얘 지티에이 정도는 내가 해줄 수 있지.
그럼.
숑.
<laughs> 아, 레오그린 잘했다.
야, 내가 또 기적의 환상 드리프트 보여주지. <laughs> 절대 못 오지.
아, 좋아, 좋아. 운전 겨- 잘해, 잘해.
점프! 오케이.
점프?
아, 그럼.
꺼지시고.
아, 저기요, 혜신님. 이게 뭐야, 이게.
아니야, 싸도 애가 막 돌진해요.
나하. 어, 저건 내가 회피할 수가 없는데, 혜신님? 어, 조였다. 까하.
안 망가질 거예요.
아니야, 괜찮아. 아직은.
뭐야?
괜찮냐, 뒤에? 할만해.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이씨, 왜 이렇게 많아? 야, 스파이크 있다, 스파이크. 어, 조졌!
어우,
아하!
어우,
아,
Stop! You're under arrest!
Stay where you are! Freeze!
You okay? Stop! Yeah, yeah! Let's go, come on!
총 어디 갔어?
총 어딨어?
어, 야, 나.
Vincent, run!
야, 도망가.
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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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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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이거 정해져 있는 그건 거 같아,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운전을 잘하든 운전을 못하든 간에 정해져 있는 거 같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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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야, 근데 상대는 보트 타고 오는데 우리 이거 <laughs> 가지고 갈 수 있어?
어우, 야.
도망칠 수 있는 거야, 이거?
우리 노동으로 존나 빨리 가야 돼.
어.
<laughs>
아, 좋다.
아, 너무 분위기 좋다.
야, 보트도 안 오고 좋다.
아, 분위기 봐.
Where the hell does this river take us? I have no idea, but the further away, the better. Yeah, I guess you're right.
그러게 그 집에서 띵가띵가 하고 놀지 말았어야 되는데 벌써 탈출하고도 남았는데 말이야.
그래, 말이야.
All right, start rowing. We need to get going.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서로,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저기요. 아니, 생각을 하고, 아니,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하자고, 생각을.
Vincent! Yeah. I think I saw something in the water.
저기요.
It's probably a shark.
어, 그렇게.
아,
방향을 이렇게 조절하는 거지 않을까.
What do you mean? There are no sharks in this water.
저기요, 저기요.
How do you know?
네, 네.
에이, 조, 조심, 조심.
You're a clever guy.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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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심. 아니야, <laughs> 거기 그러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really saw something, though.
풀페달, 풀페달. 오케이.
Probably a fish. Yeah, whatever.
오케이, 됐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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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Probably salmon. What? Could have been a crocodile.
아니, 이분 이거 리프트 한 번도 안 타보셨나?
Seriously? I don't like crocodiles.
저기요,
안 타봤어요.
Well, watch out.
한 번도.
저기요, 저기요. 오케이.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오케이. 안정적으로.
한 번도 안 가봤어.
어, 예, 급류, 급류, 급류.
Hey, Vince? Yeah. Think there are any bears in these woods?
급류요, 급류.
There are probably bears in these waters, Leo.
급류요, 혜신님. 혜신님, 혜신님.
어, 금융이요?
왼쪽, 왼, 잠깐만, 왼쪽에서, 왼쪽에서.
I gotta believe that.
오케이.
금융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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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니, 혜신님, 혜신님, 혜신님.
Go to the right.
어이씨.
왜?
Go to the righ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는데?
어허, 잘하고 있어. 참 잘하고 있다.
아, 걔 영혼 없대. 어, 영혼 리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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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됐어, 됐어. 이렇게 가, 이렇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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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생각하시는 거야, 혜신님.
어, 나 운전 잘해.
오케이, 아슬아슬해.
나 겁나 잘하고 있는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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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좋아.
어, 잘하고 있어. <laughs>
오케이, 좋아. 여기서 이제, 에이,
Check for the rock.
나 겁나 잘하는구만.
어, 야, 부딪히겠다, 부딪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해시우즈. 아, 개 잘하고 있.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부딪힌 거 정도는 괜찮아.
아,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Hold on.
저기요, 저 너무너무 참 잘하시는데.
아,
Go to the right.
거기서 뭐 하세요?
저기요, 예, 예, 예.
이쪽이죠. 이 짝이죠. 이 짝이죠.
야! <laughs>
왜?
저기요.
응.
Watch out, some rough streams up ahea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빡세진다, 이제.
아, 편안.
빡세져. 어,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아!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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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우와,
저기요, 저기요, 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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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Right, right, right.
어, 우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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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괜찮나, 괜찮나.
오른쪽, 오른쪽.
Left!
아하! 야, 야, 보트 부서진다.
아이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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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right!
하하하!
Wouldn't it be faster if I just jumped in and swam? Yeah, sure. You try that. I'll just stay in the boat.
아. 저기요, 혜신네. 좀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부터. 어, 부딪히겠는데, 이거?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여기서 왼쪽으로 꺾읍시다. 왼쪽으로 꺾어. 왼쪽으로 꺾읍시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아, 직진, 직진.
왼, 오케이, 왼쪽으로 가운데 길로 가자, 가운데 길로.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씩 살짝. 오, 야, 야.
어, 야, 야!
아, 급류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오케이. 어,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음, 음, 왼쪽 길이 넓으면 그래.
왼쪽이 그나마 낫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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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Hey, watch out, some rough streams up ahead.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이, 어헤, 어헤, 네,
에헤, 에헤.
어헤, 어헤, 네, 어헤, 나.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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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다다리트, 다다리트. 와, 하늘에 달이 너무 예뻐요. 근데 운전이 먼저야. 아이, 가자.
음, 야, 근데 달 괜찮다, 진짜.
어, 근데 여기 이렇게
응?
I think we're through the worst of it.
일자 나오면 항상 폭포가 있지 않냐?
The rest is just a smooth ride.
이런 게임들은 다
지금 내 생각에는 지금
Don't you Leo.
그러거든?
바로 앞에 있는 것
제발
Look straight ahead.
같은데.
폭포가 있을 것 같은데?
나, 자, 일단, 일단 조정하고.
어? 바로 앞에 있을 것 같다고?
야, 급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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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류다.
아, 아, 설마, 설마. 어우, 쉣! 아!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시체 돌리고. 어, 예, 예, 이쪽으로 돌려, 이쪽으로.
어, 어,
어, 됐어, 됐어. 아이고. 좀 더 돌려, 좀 더 돌려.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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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니, 안 부딪혀, 안 부딪혀, 안 부딪혀.
대머리 돌려, 대머리 돌려. 어, 좋았어, 좋았어.
돌려야 돼. 아이고.
아우야.
Paddle, paddle, damn it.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아, 편안.
오른쪽으로 살짝만 꺾을게요. 이대로, 이대로 쭉 가게만 또.
Waterfall, waterfall!
오케이.
음, 음.
그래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꺾어. 오케이, 한 번, 한 번, 아니야, 한 번 더 꺾어. 오케이, 됐어.
Not done yet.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요.
포의 느낌, 에이!
조절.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야, 이쪽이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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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조심, 돌 조심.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이쪽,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으로 돌아야지.
Watch out for that rock!
나, 아.
아,
예, 조졌다.
Watch out!
아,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gasps> 동굴이다.
예, 한 번 더 부딪히면 우리 끝나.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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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빨 돌려.
이빨이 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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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빨, 이빨. <gasps>
야, 이거는, 이거는, 이건 필사.
때려. 때려야 돼. 때려야 돼요.
따하, 야, 저기요, 저기요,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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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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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어, 빈, 빈센트. 아, 야.
안녕, 세상아. 어, 뭐야, 살았어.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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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나 멍 때렸거든?
레오, 레오, 나 좀 살려줘서. 알았어, 가고 있어. 야, 야, 손부터 뻗어, 손부터.
이쪽으로 와.
손부터 뻗어. 헤, 헤이, 헤이, 야, 야, 나, 나, 너 일부러 했지, 너.
헤이, 헤이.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임마, 너 일부러 했지.
아니야, 안 났어.
일부러 미끄덩했지, 너.
안 났어. 아니야, 미끄럼 안 했어.
아, 나, 느, 느, 나.
아니야. 도와줄게.
어, 미끄러워.
유리야, 여기야.
야, 손부터 뻗어, 일단. 야. 어, 아니, 대체 나무가 어떻게, 얼마나 썩었으면 이게 한 번에 부러져, 무슨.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살았어.
어, 어, 됐다.
어, 살았다. 어, 어, 미친, 어, 어,
아, 아, 어, 괜찮냐?
You okay? I'm okay.
<laughs>
Let's get out of here. All right.
어, 괜찮아, 어.
어, 가자. 아, 쫄깃하구만.
또 물고기 안 잡냐, 이제? 이쯤 되면 이제 물고기 잡을 때가 됐는데, 또.
<laughs> 아, 난 배 안 고파. 아까 쿠키 많이 먹어가지고.
What of you, huh? Yeah. So, what happens now?
Look, I know what you're thinking, but going after Harvey won't be easy.
하비를 추격하는 건 쉽지 않을 것이다.
I know, but I'm going after him, with or without you.
하지만 네가 없거나 내가 없, 뭐,
You want to end up dead?
I want him gone.
뭐라.
He's a cold-blooded killer. The world's gonna be a better place without him.
결국은 뭐,
그 새끼는 냉정한 살인마라 그랬어.
그치. 그건 아시네요, 혜시님.
응. 응, 나 기본적인 거 다 알아들어.
지금 우리 빈센트가 레오가 있건 없건 하비를 쫓으러 갈 거라고 하네요.
You never told me, Leo.
응.
What is your story with Harvey?
Before I got busted, me and Harvey made a huge score.
Bank job?
음, 하비랑 일하던 사람이었네, 레오가.
Nah. You ever heard of a Black Orlov?
Are you serious?
음.
The diamond? How the hell did you pull that off?
A lot of planning and a bit of luck.
So what happened?
Everything was going our way. We even had a buyer. But that greedy fuck had other plans.
음, 회상이네요. 다이아몬드를 훔치러 가는 플랜이었던 것 같아.
어, 아까 그 팔던 그 검은 색깔 다이아몬드?
음, 그거.
아,
이거에 대해서 레오랑 동업자였네. 그리고 이게 바이어가 있는 거고.
음.
It's all there.
보셔?
Count it.
얘가 걔네 합의.
음.
돈도 받았고.
Looks about right.
음. 이게 이제 다이아지.
Of course it is. You can always trust me.
I'm not trusting nobody, my friend.
여기서 합의가 통수를 치나요?
Here you go.
아,
어,
What do you think?
돈 받고
It's heavier than I thought.
죽이는 거야?
It is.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you guys.
You too.
거래가 성사. 어?
Give me the case!
What the fuck are you doing?
Give me the fucking case, Leo! Hand it over, now!
아, 얘가 다 독점하려고 셋 다 통수를, 둘 다 통수를
아,
Nothing personal.
친 거구나.
It's just business. Give me the briefcase.
또라이네, 이거. 아,
아, 이러고 간 거야 그냥? 어? 아,
Next thing I know, I'm surrounded by cops.
그래서 얘가 이제 경찰한테 잡혔고.
That's rough. I'm sorry.
Oh, trust me, he's the one who's gonna be sorry. I'm making things right for me and for my family.
Hmm. So do you know where Harvey is right now?
I know one of his guys, Ray.
합의가 어딘지 아냐고 물어보는데
He'll know for sure.
So, what are we waiting for? Let's go after him.
결국 뭐 합의를 쫓는 걸로 목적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격을 받으면서 계속 쫓는가 봐요.
You really want to take Harvey down, huh?
Like I said, with or without you, I'm going after him.
네가 있건 없건 난 그를 찾을 것이다.
Okay.
그래. 아,
All right. Where can we find this Ray guy?
그래서 레이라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Don't worry, he's gonna be easy to find. But I need to make sure my family's safe first.
찾기 쉽다네요. 음. 어? 아, 이 레오는 가족이 무사한지 좀
Of course.
Let's go.
먼저 알고 싶다네. 레오 가족한테 가나 그러면?
이게 이제 어, 레오 와이프죠.
어, 여자친구. 마누라. 마누라랑 아들.
음,
할아버지는 누군지 모르겠네요.
그냥 지나가는 행인 일 아니야?
아, 아들
Don't go too far, Alex.
그런가?
Mom? Mom!
웬마.
What is it, honey?
아, 아빠 반, 아,
아, 아버지.
What's wrong?
기사.
얘는 모르잖아. 감옥에 들어간 거. 비슷하게 생긴 아, 아저씨일 수도 있지.
그, 그래.
Alex?
아, 근데 이름이 있구나, 이름이.
Alex!
아, 맞아. 아버지 이름은 모를 리가 없지.
어.
Leo, can I ask you something personal?
사적인 거 물어봐도 되니?
Yeah, sure.
How do you and your wife manage to stay together in this line of work?
그럼, 그럼.
그러니까
We've always been together.
가정적인 일이랑 일이랑 어떻게 같이 할 수 있냐, 이거 뭐 이야기하는 건데.
You know, she knows me better than I know myself. I was twelve when we met at the orphanage.
Orphanage?
You could say that my parents didn't do their job.
I'm sorry to hear that.
Don't be. I barely remember them. Besides, I was fortunate enough to have Linda. She was crazy. You know, we used to run away together. Steal ice cream, cigarettes, shit. It's always been us against the world. Still is. No matter what. That's just how it is.
Sounds great.
어, 미안한데 우리 주인 뭐 레오? 걔가 고아였던 거랑 뭐 여- 그냥 몇 가지밖에 못 알아들었는데.
어. 나 멍 때렸어. 와, 이쁘다.
어, 멍 때리니까 지나가더라고.
어어.
All right, keep an eye out for my family. It's a woman and a boy, about this size.
You don't know where they live?
They had to move while I was inside.
I see.
Let's just have a look around.
음.
I'm sure we'll find them.
일단 결국 레오의 가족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야.
Life looks rough out here.
우리 기사로 난 얼- 사람들 아니야.
You got that right.
Never actually set foot in a place like this before.
그럼 왜 이렇게 돌아다니면 상당히 위험할 텐데 말이야.
Oh, yeah?
맞아.
Mister Fancy Pants with a college degree and a banking job?
저기요, 저 범죄자예요.
할아버지, 사람.
일 급 범죄자입니다, 선생님.
Not like any of that helped. I'm here with you now.
탈옥했어요, 아줌마.
일 급
저
You should be happy.
범죄자예요.
탈옥했어요.
I'm great to be around.
안 보여요?
저희
Keep telling
<laughs> 일 급
탈옥했어요.
yourself that.
안 보여요?
범죄자입니다.
Anyway,
아, 애기들 셋이네.
아, 파티하고 계시네. 저도 일 급 범죄자예요. 저 일 급 범죄자인데요, 선생님.
you look upset.
야, 걔 빠따 들고 있다.
일 급 범죄자입니다, 전.
조심해라.
I'm waiting for my Goddamn husband. I'm gonna beat his ass.
범죄자예요. 안녕하세요.
Have you seen him?
아, 남편을 기다리고 있다는데?
아, 남편 어딨냐?
에... No?
그 남편을 기다리는데 야구 배트를
I don't even know what he looks like.
He's easy to recognize.
들고 기다려?
He looks like a big, fat, cheating asshole.
I'm sure you're having a rough day, but I'm looking for someone.
Okay. Crystal clear.
아, 뭐 그래, 뭐 그러라 그래.
And, uh, A woman, huh?
음,
뭐 남편 기다리고 있다는데 뭐 우리가 뭐 뭐라 그래?
음,
쟤는 뭐야? 가정
가족을 찾으랬는데. 어?
뭐지? 야, 이 집에 남편 말고 남정네가 둘 있는 거 저거 아들 둘이서 저 <laughs> 빨리 하고 있는 거야?
빨래? 그런 거 같은데?
다 컸는데? <laughs> 이거 좀 이상하다.
아, 왜? 다 큰 애들은 빨래 안 해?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보통 나가 살지 않나? 해외는?
어,
아, 일단 가장 있어 보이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고 와야지.
어, 어.
Hey, you look like you know your way around cars.
있어 보이는 사람 발견.
I do.
오야, 오야.
Why are you asking?
I might have a job for you.
에이,
Interested?
어, 야, <laughs> 무슨 야구하고 있어 거기서. 아, 일단 뭐 무슨 일인지 난
What are we talking about here?
You get cars for me.
에이.
Pays good, especially if it has a nice engine.
응, 응. 응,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Get? You mean steal?
Okay, maybe you are allergic to cash.
오케이.
There's only one way to look at it. You're a crook.
오,
Relax, take it easy.
상당히 위험하게 치시는데?
차를 훔쳐오면은 돈을 주겠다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오, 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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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다치시는데?
저기요, 뭐 어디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사람 다쳐!
기다려봐.
이 사람- 야, 네가 쳐볼래?
아, 한 던져봐 한번. <laughs> 던져봐. 야, 한 번 더 던져봐.
그 사람한테 말 걸어서 뺏어.
오, 못 쳤어, 못 쳤어, 못 쳤어. 예헤이. <laughs> 그래, 내가 있어야지 못 치는구만.
아,
그래, 내가 있어줘야 되네. 어, 오,
오, 에이아이처럼.
어, 여기 있어줘야 되는구만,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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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라님이 해봐요.
Thanks, I'm done. Okay, see you around.
어, 배트, 배트 달라 그래.
야, 야, 던져봐. 내놔, 배트.
Can I have a go?
내놔.
Sure thing. Here.
Thanks.
내놔, 임마.
Hey.
해,
Hey, want to try?
에이,
Yeah, sure.
에, 아,
Here you go.
던져봐, 한번.
Thanks.
아, 그래? 어, 그래. 이거 시범으로 직구로 던질게.
나이, 아이야, 이게 거리, 거리가 좀 약간, 오케이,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직구?
오케이, 됐어.
이거 오른쪽으로 간다?
어, 아,
왼쪽으로 가?
오케이.
어,
이게, 오케이, 됐다.
어, 오.
이게 내가 스코어를 이렇게 되는구만.
어, 어, 어,
Nice.
근데 이게 어떤 게 스코어인지 모르겠다.
어? 짜!
아, 아, 뭔지 알았다.
공을 멀리 보내는 거 아닌가요?
그러네. 좀 더 내가 멀리 쳐내야 되네.
어? 짜! 올.
아하, 아쉽다.
아헤. 짜!
에헤이.
에헤, 이거 마지막 공입니다.
다시 한번.
어, 이거 마지막 공임?
네.
어, 네.
오케이, 날렸고.
오, 어.
Thanks, I'm done. Okay, see you around.
바꿔봅시다. 아, 나도 쳐볼래.
바꿔, 바꿔.
Okay, bye-bye.
<laughs> 아, 나도 쳐볼래.
야, 공 내놔. 너 공 많이 가지고 있다.
야, 배트 내놔.
야, 내놔.
Interested?
Hey, what's up?
내놔.
배트 줘.
Pictures. All right, go ahead.
공 줘.
아, 아, 배트 줘.
Thank you.
됐어.
어. 아, 아.
자, 공 던집니다.
어떻게 치는 거야?
그냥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 돼. 한번 쳐봐.
네,
쳐봐.
네,
한번 쳐봐.
네,
어예. 던집니다.
네. 야,
에헤이, 이거 참, 뭐 잘 모르시는 분인데, 이거.
나 야구 한 번도 안 해봤거든.
네, 오, 이건 잘 쳤다. 야하. 에헤이, 이번에 위쪽으로 간다.
에이, 어,
에헤이, 위쪽으로 간다니까. 이번엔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하는 건가?
와, 좋아. 이건 좀 잘 치는구만. 다시. 이건, 이건 좀 잘 치네. 오른쪽.
에이,
아하, 이거 좀 안 되시는데. 다시. 아, 됐다.
자, 어저, 에이, 오, 오, 오,
이제 아래쪽. 오! 아래쪽. 뭐지? 방금 뭐야? 뭐야? 아니, 그게 잠깐만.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laughs> 오, 오야, 오야,
뭐 약간 마법이 일어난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방금?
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호짜. 나 개 잘하는데?
오케이, 나이스.
호짜,
오, 홈런! 근데 왜 삼십오 점이냐?
호짜.
뭐야?
Good hit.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오야, 겁나 잘해. <laughs>
자, 막타. 막타 들어갑니다.
호짜.
오, 고생했어.
That'll do for now.
에, 미안하다. 공 네가 다 주워와라.
에헴.
알았지?
Okay, I'm good.
아, 나 랜선 야구 선수였어.
Sure. Nice batting.
아, 개꿀.
이거 뭐 들어갈 수 없나 이거?
어, 여기는 뭐지? 어, 애기 있다, 애기. <gasps>
야, 근데 우리 레오 패밀리, 레오, 레오 가족이십니까? 아들이 이렇게 컸을 수도 있잖아.
아니야.
I'll clean your
레오 아들이니?
아니야.
buck.
Nah, I'm fine.
레오 아들이 아니구만.
Get this close and pick up with you again, man.
아니야, 이 집 아니야. 우리 마누라 어디 있어? 우리 마누라 저렇게 안 생겼, 마누란가? 아니야.
레오 마누라세요?
마누라.
What are you doing?
어, 마누라신가 보다.
여보.
Trying to forget.
머리가 긴 거 보니까 마누라, <laughs> 마누라네.
아니야. 그 사람 아니야. 야, 여기 홍학 있다. 홍학.
What are you trying to forget?
걔가 왜 <laughs> 홍학이에요, 걔가.
I used to have three cars, two houses,
홍학이지, 홍학.
그거, 그거 아니야?
beautiful, gorgeous wife,
플라밍고인가 걔 아니야?
어, 도플라밍고?
and a mistress.
그건 원피스에 나오고요.
Now
<laughs>
Okay. What happened?
여보, 어딨, 여보?
Oh. That would do it.
아닌데. 여보?
여기 도박하다 돈 잃어버리신 분 계시고. 야, 그러면은 내가 좀 더 찾아보지 뭐.
음,
여기 어딘가 있을 수도 있잖아.
여보,
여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
여보.
이 쓰레기통에 가족이 살... 잠깐만. 저건가 보다. 쟤네!
Hey, Leo.
쟤다.
I think I see your kid down there.
야, 찾았다.
Let's check it out.
찾았다. 저 꼬마애가 니 아이인 것 같아.
어,
야, 찾으러 가본다 내가. 이쪽으로 와.
여기 아니었나? 아니야.
예, 아니 아니, 그 왼쪽 왼쪽 왼쪽. 아, 그 그쪽으로 와.
아니, 아니, 어, 왼쪽.
그 뚫고 와.
어.